자, 여기도 바닥에 고로쇠 잎이 보이죠? 그 다음에 나무에 이게 희끗희끗하죠? 이 나무 저한테 효자나무고요. 제가 유튜브 영상 처음 찍은 나무가 이 나무입니다. 오늘은 그 눈 때문에 높은 산에 올라가지 못해서 영상을 여기서만, 지금 낮은 곳에서만 찍고 있어요. 자, 여기 다시 설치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그리고 영상 오늘 마무리 지을 거예요. 좀만 기다리세요. 자, 이 나무 매우 훌륭한 나무라, 그리고 맛도, 맛도 훌륭합니다. 맛이. 맛이 최고예요, 여기가. 자, 도구를 꺼내 볼게요. 우선 밑도 끝도 따지지 않고 우선 뚫어야겠죠. 우선 이곳에 나가는 이 나무 하나, 이 나가는 물을 버리기 아까우니까 여기 나무 채취할게요. 끝까지 돌리면서 빼야 이 그 톱밥이 깨끗하게 빠집니다. 이 나무가 굵기가 어, 한 둘레로는 한 거의 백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일 미터. 그러니까 두께 이십 센티미터 밑으로는 하나만 뚫으시고요. 한 삼십 센티미터까지 둘, 그 이상은 세 개 뚫어도 됩니다. 얘도 세 개 뚫을 거고, 제가 바라볼 때 한 가슴 정도 높이에 뚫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삥 둘릴 수 있겠습니다. 뚫을 때는 수평한 게 아니라 약간 아래쪽으로 내려, 내려지게 이렇게 뚫으세요. 여기에다가 여기는 아까 뚫던 것과 달리 어, 이렇게 아침에 해가 비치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일찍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반대쪽에 하나 더 뚫을게요. <coughs> 아직 나무가 빼짝 말랐네요. 말랐어. 그래서 우리가 구멍을 지금 네 개 뚫었단 말입니다. 지금 기역자를 네 개. 삼선 하나, 하나, 기역자 연결구를 네 개를 설치하겠습니다. 우선 박을 때는 옆으로 오른쪽이나 약간 위쪽으로 박은 다음에 손으로 밀어 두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회전시켜. 쭉 그러면 들어가. 딸려 들어가요. 자동으로. 여기에 나사산이 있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방향으로 했다가 밀어 넣어. 그 다음에 돌려, 돌려, 돌려서 내리면 아주 꽉 들어갑니다. 이것도 우측이나 약간 상향해서 놓은 다음에 오른쪽 방향으로 돌려서 잠그듯이 잠, 잠그면 아주 잘 장착이 됩니다. 아, 좋아요, 좋아. 자, 네 개를 했기 때문에 세 개와 두 개짜리가 하나 있어야겠죠? 선, 선을 잡고 가까운 데서 요 정도? 요 정도에다가 어, 아까 아침보다 한 시간 정도 시간 지났는데 아주 따, 날씨가 포근해졌어요. 이 호스도 꽁꽁 얼었던 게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자, 개별 하나. 자, 우선 세 개를 장착해 보죠. 삼선 연결구. 저는 겨울이 엄청 싫은 사람이에요. 겨울에는 정말 너무 싫어. 추운 것도 싫지만 제가 하는 사업이 겨울에 잘 안 돼요. 그리고 겨울에는 그 제가 하는 사업 중에 이제 물을 활용해야 되는데 물을 못 써요. 물을 못 쓰니까 겨울이 더 싫어. 그다음에 제가 또 저희가 또 닭을 또 키우잖아요. 그 닭이 물을 못 먹어. 그것 때문에도 또 싫고. 저는 이제 봄부터 이 자연 속에서 함께 사는 게 너무 좋기 때문에 봄이 좋습니다. 자, 근데 이제 지금 얼마 안 있으면 봄이 올 거예요.
자, 이제 통이 놓여질 자리를 이만큼 준비해 주면 됩니다. 자, 오늘 할 거는 다 끝났으니까 장비 다 챙기고 가방에 넣고, 이 위에도 엄청나게 고로쇠가 많고 제가 고로쇠를 많이 채취하는 곳인데 안 하려고요. 힘들어. Oh my God. 전에 닦아놨었는데, 아, 닦아놨었는데 물이 다 안 빠졌었나 봐요. 아, 좀 아쉬운데? 여기 물도 없고. 우선 다 모든 게 잘 됐다라고 생각하고요. 아, 줄이 좀 길다. 줄을 좀 길게 넣어놓을게요. 물이 내려와서 터지지 않고 가급적이면 나중에 있어서 이 정도 해주는 게 좋겠네요. 아, 줄이 너무 기니까 잘라버릴게요. 기니까. 자, 좋아요. 근데 이렇게 두면은 멧돼지가 와서 자꾸 이렇게 건드려요. 넘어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셨어요? 고로쇠 채취 어렵지 않습니다. 아, 봄을 느낄 수도 있고 또 체력적으로도 또 건강에 도움이 되고요. 아, 힐링도 되고 너무 즐거워요. 자, 고로쇠 채취 이제 시작하십시오, 여러분. 자, 저 지방은 이미 시작을 했고요. 여기 수도권 경기 북부입니다. 모두 봄에 어, 기지개 활짝 펴시고 건강을 위해서 나가봅시다. 고로쇠 채취 관련된 부품 나루팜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